안녕하세요. 루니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동적 분석과 정적 분석의 차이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reversing 환경 구성하기 실습 영상을 시청하셨다는 가정하에 진행됩니다. 이번 영상은 실습 영상이 아닌 역공학과 관련된 이론의 학습 영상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정적 분석을 위한 도구와 동적 분석을 위한 도구를 다운로드 받았죠. 정적 분석은 나름 파일의 구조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동적 분석부터 아주 기초적인 부분을 수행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정적 분석과 동적 분석은 정확히 이론적으로 뭐가 다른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두 분석 방법의 차이를 간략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저는 두 분석의 차이점을 설명할 때 꼭 동굴 이야기를 해요. 동굴의 입구에 사람이 들어갔어요. 반대편 동굴의 출구로 나오고 싶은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건 오른손을 동굴의 오른쪽 벽에 붙이고 걷는 거예요. 특수한 형태의 동굴이 아니라면 이 방법으로 반드시 동굴을 탈출할 수 있어요. 이런 방법을 우수법이라고 합니다. 비슷한 개념으로는 좌수법이 있지요. 지금 이 동굴은 어떤가요? 원래는 내부를 볼 수 없겠지만 우리들은 전지적 작가 시점을 가지고 위에서 투시하며 바라보다 있어요. 이 동굴은 잘 보니까 갈림길이 없죠. 프로그램으로 비유하면 분기문이 하나도 없는 프로그램이에요. 이런 프로그램이 있냐고요? 대표적으로 Hello World가 있죠. 그냥 우수법과 좌수법 이런 거 쓰지 않고도 직진만 하면 쉽게 탈출이 되는 거죠. 이렇게 동굴에 직접 들어가서 반대쪽 출구로 나오는 것이 동적 분석입니다. 반대로 동굴 위에서 투시망원경 같은 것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정적 분석입니다. 즉, 사람이 동굴에 들어갔다가 나온다는 행위는 그 프로그램의 실행과 종료를 의미합니다. 반면 위에서 바라보는 것은 동굴에 직접 들어가지 않으니까 프로그램도 실행되지 않습니다. 이 동굴은 어떨까요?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대충 봐도 아까보다 복잡해 보이지요. 사람이 동굴 입구로 들어가서 출구로 나왔어요. 이 사람은 동굴 내부를 완전히 씹듯 맛질 하였나요? 아니요. 이 사람은 동굴의 구조를 모두 파악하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갈림길이 있다는 것은 갈림길 중 하나의 길을 선택하여 진행하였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갈림길에서 다른 하나의 길을 분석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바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동굴의 입구로 되돌아와서 말이죠. 이제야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보이네요. 동적 분석의 경우 분석 대상 프로그램의 분기문이 많으면 모든 구조를 파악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분석 방법입니다. 분기문이 하나도 없는 Hello World일 경우 한 번 동적 분석을 수행하면 됩니다.
그것으로 모든 경로를 분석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분기문이 한 개가 있다면 이 번지번의 동적 분석이 필요합니다. 만약 분기문이 2개, 3개, 더 많이 증가한다면 전체 구조 파악을 위하여 다시 실행해야 하는 횟수가 많아지겠지요. 동적 분석을 통하여 하나의 경로를 실행하는 것을 경로 탐색이라고 합니다. 다만 나아갈 수 있는 경로가 많고 이걸 다 분석하고 싶은 경우 경로 탐색이 어려워질 수 있겠지요. 이러한 현상을 경로 폭발이라고 합니다. 정적 분석에서는 경로 탐색과 경로 폭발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실행하지 않고 위에서 바라보는 것만으로 전체 경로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복잡한 프로그램을 분석할 때는 정적 분석이 무조건 좋으냐? 그건 또 아닙니다. 정적 분석은 기본적으로 타 요인에 의하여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알려드릴 내용인 코드 패킹 기술을 적용한 프로그램은 동굴의 가림막이 씌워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보호 기술이 적용된 프로그램은 다른 방법으로 분석하여야 하는데요. 우선은 동적 분석을 적용하여야 합니다. 동굴 가림막이 적용된 동굴은 입구와 출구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동굴에 들어가려는 사람이 있다면 동굴 가림막은 동굴이 자체적으로 스스로 벗겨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시죠? 프로그램의 관점으로 돌아와서 이야기할게요. 패킹이 적용된 프로그램은 코드가 다르게 변형되기 때문에 CPU에서 해석 및 실행은 되겠지만 실행 결과가 원본이랑 달라집니다. 코드 패킹이라는 프로그램 보호 기술은 분석을 어렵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가 달라지게 하는 것은 원하지 않기 때문에 실행 전에는 패킹된 코드가 원본 코드로 복원되어야 합니다. 패킹된 코드가 원본 코드로 복원된 후에 실행되는 것, 그것이 동굴 가림막이 벗겨진 후 동굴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는 동굴 앞에 사람이 서 있고 이 동굴 안에 들어갈 때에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패킹된 프로그램에는 동적 분석은 적용 가능하지만 정적 분석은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코드 패킹이 적용된 프로그램은 정적 분석이 불가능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동굴 가림막을 영구적으로 벗겨내는 기술을 적용하면 됩니다. 이러한 기술을 unpacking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eversing 환경을 구성한 후 발생하는 의문인 동적 분석과 정적 분석의 차이점을 학습하였습니다. 프로그램의 실행 여부가 두 분석 방법의 가장 큰 차이점이며 그 이외의 다른 특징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영상 편집이 익숙하지 않아서 비정기적으로 업로드되지만 조금 더 익숙해지면 자주 강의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과 관련된 질문은 언제든지 이메일로 문의 바랍니다. 지금까지 루니프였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모두가 하는 말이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